저기 내 아이를 낳아줄래? <laughs> 그녀를 만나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아봅시다. 밀지마! 아, 야! 너 합체! 자, 오늘 할 게임은 임신 시뮬레이터. 내가 사랑하는 그녀를 만나 결혼을 하고 제 인생의 책임감과 의미를 더해줄 아이를 낳아봅시다. 네, 그렇죠. 네, 낳아봅시다. <laughs> 자, 그럼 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음, 아, 어, 알이 있었다. 어, 이겨라. 아, 절대 제가 영어를 못하는 게 아니라, 네, 넘어가도록 합시다. 아, 여기인가? 나의 새로운 인생의 출발이? <laughs> 예? 이런 분들 다리가 두 개지? 다리가 원래 두 개인가? 어쨌든 왠지 벽에 닿으면 안 될 것 같죠? 어, 제 예감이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아! 아! 아파. 야. 야! 어, 어. 왠지 저 산성물질에도 닿으면 안 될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여기서 멈추고 이렇게 다시 가면 되겠죠. 밀지 마! 어! 절대 헛되이 죽지 않겠어. 그래서 아, 아니야. 멈춰. 좋아서 지금 가자. 어, 나, 어, 어. 자, 이렇게 간단하게 깨버렸습니다. 역시 나라 남자 개쩔어. 정말 대단합니다. 자, 뭐 하얀색 그 덩어리들이 보이는데 일단 조심해서 가야 될 것 같죠? 네. 일단은 가봅시다. 왠지 백혈구 같이 생겼는데 어, 조심해서 가보도록 합시다. 어, 어. 왠지 파란색을 먹으면은 역시 길 막혔는데 어, 파란색 갈 수 있는 게 없으면 좀 오바긴 하죠. 음, 오바긴 하지. 자, 여기서 아, 가야 돼. 어, 어, 제발, 제발, 제발! 아, 역시. 근데 여러분들이 보는 거와 달리 어, 꽤나 어, 게임이 조금 조작감이 어렵기 때문에 네. 자, 갑시다. 어. 자, 제가 낳을 아이의 성염색체를 결정하는 것 같은데 어, 저는 여자아이를 낳, 어, 뭐야. 왜, 왜, 엑스엑스, 엑스엑스 낼 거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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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나를 죽이다니! 복수하겠다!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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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장. 젠장. 이 여정이 끝나면 그녀한테 고백하겠어. 자, 이렇게 갑시다. 이번엔, 아, 그래도 다행히 딸바보가 될 수도 있겠군요. 자, 오른쪽 문, 나이스. 자, 이렇게 갑시다.
자, 이렇게 들어갑시다. 자, 네. 자, 마지막 여정인 것 같죠? 정자와 난자가 만나는 마지막 여정. 왠지 파란색 알약을 먹으면서 가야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죠? 네. 어, 여, 뭐 왼쪽 밑에 타이머가 있는데, 어, 제가 여기서 체류할 수 있는 시간 같아요. 어, 뭐 여기서 더 지체를 하면 제가 죽는다거나 뭐 그러도록 하겠죠? 야, 비켜, 새끼야! 비켜! 자, 이렇게 알약을 먹으면서, 아야, 미안해. 그리고 널 사랑해, 비켜줄래? 알약을 먹으면서 가보도록 합시다. 어, 뭐야! 열어줘! 문 열어! 아, 문 열어! 문이 안 열리잖아. 어, 알약을 먹어야 될 것 같아. 알약. 문 열어줘. <laughs> 문 열어. 어, 문 열렸잖아. 뭐지? 어, 결합! 합체! 짜! 어, 어. 제 정자와 난자가 만나 수정을 해서 어, 어, 태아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표현한 것 같군요. 네. 생명이 이렇게 어, 아름답고도 신비롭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이를 낳게 된다면 책임감을 가져서 키우시길 바랍니다. 물론 전 아직 아니지만요.